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4월 HSK 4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HSK 4급 중에서도 오늘은 그 독해 3파트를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독해 3은 짧은 지문을 읽고 거기에 해당하는 문제를 푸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빈칸 넣기라던가 다른 영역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의 이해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러기에는 근데 사실 시간의 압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빠르게 문제를 푸는 전략 위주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 파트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이것만은 알고 가자 핵심 전략 포인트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주 출제되는 형식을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실전 문제를 풀어보는 형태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독해 3부분 핵심 전략 포인트는 질문과 보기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물론 4급의 독해 3부분이 짧아요. 한 세네 줄, 네다섯 줄, 길어봤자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도 아무리 읽어도 답이 나오지 않아서 이 세 줄을 두 번, 세 번 이렇게 읽으면 시간의 낭비가 되기 때문에 진짜로 문제가 원하는 것을 딱 포인트를 잡고 보기 중심으로 비교를 해서 답을 골라야지 빨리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과 보기에 집중을 해라라는 이 포인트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문제를 좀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옳지 않은 정보들이 있어요. 보면 아, 내가 이거 보기에서 봤는데 이거 아니래. 아닌 것들은 제거하면서 나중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주 출제되는 형식을 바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기랑 문제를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어차피 5급이나 6급처럼 한 지문의 문제가 여러 개가 출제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를 딱 확인을 하시는 동시에 보기를 보면서 빠르게 체크를 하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어떻게 션전을 갈 건지를 보는데 걸어서 갈 건지 자전거 타고 갈 건지 아니면 기차 탈 건지 비행기 탈 건지에 대해서 쭉쭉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이 네 가지 중에서 뭐가 나오는지를 빠르게 찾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문제와 보기를 확인을 하고 지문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 순서가 너무 중요해요. 그냥 무턱대고 읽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순서가 먼저 문제랑 보기를 확인을 한 다음에 아, 읽으라고 했지라고 기억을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지문을 보는데 지문도 그냥 내가 단순히 이거 어디서 나? 이제 4급이잖아요. 어느 정도는 이제 아, 내가 중국어가 뭔지 좀 알고 문제도 좀 풀어가는 상황인데 내가 그냥 같은 글자 찾는 걸로 가지 말고 주어랑 술어 나누면서 아, 션전 간다는 얘기 나오나 해서 이렇게 해서 쭉쭉 가는데 이제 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여기서는 제3자로 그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어디를 갈 거냐면 坐火车가 바로 나오네요. 그죠? 여기를 션전을 갈 계획이었어요.
근데 그래도 짧은 문장이 더 읽어요. 可是, 아, 그러나. 그러면 이걸 타고 간다는 얘기일까요? 아닐까요? 아닌 거예요. 여기서 실수가 일어나면 안 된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게 시험을 앞두고 보는 대비 특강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문제들보다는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문제들을 보면서 지금 가고 있는데 보시면 아, 可是 성급하게 세 줄이나 되는데 내가 한 줄로 답을 정하기에는 조금 위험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可是 그러나 왜냐하면 이번 주말에 여기를 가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그래서 火车票가 이미 없어. 나는 어쩔 수 없이 坐飞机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그래서 나는 비행기를 타다라고 답을 골라야겠다. 절대로 기차 타는 걸로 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문제를 조금 풀어보면서 갈 건데요. 막상 이제 예제나 이론을 들으면 뭐 알겠는데 그런데 문제를 딱 맞닥뜨렸을 때는 되게 헷갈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차근차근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선생님이 뭐부터 먼저 보라고 그랬지? 문제 먼저 보라고 했습니다. 幼儿은 이거를 할 때 어떤 장점이 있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이러한 단어들이 등장을 할 것 같고요. 보기 4개 중에서 뭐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럼 보면 会早走 일찍 걷는 거죠. 长得可爱 생긴 게 귀엽대요. 说得流利 유창하게 말한대요. 提高智力 지능을 높인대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네 가지 중에서 뭐가 언급되는지를 빠르게 찾으셔야 돼요. 뭐 因而이랑 幼儿은 사실상 같은 표현이기는 하지만 모르더라도 吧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매우 중요한 거고 이 네 개가 없잖아요. 吧는 不但 하고 而且 뭐뭐일 뿐만 아니라 不가 들어갔다고 해서 부정이 아닙니다. 영어로 따지면 not only랑 비슷한 거예요. 그거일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걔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가 부정이 아니라 이것도 다 되고 게다가 저것까지 이어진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전신 운동되는구나. 근데 아이의 智力 지능을 提高 높이는데 어휘가 고급이어서 나 4급에서 이 단어까지 못 읽었어, 못 외웠어 라고 해도 그대로 단어가 나오잖아요. 提高智力가. 그래서 보기를 먼저 봤기 때문에 이게 어디서 나오는지를 생각하고 보면 내가 모르는 단어에도 놓치지 않는다는 거죠. 방금 봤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얘를 보고서는 가니까 智力提高 그대로 있네. 정답은 이걸로 고르면 되겠다. 혹시나 해서 뒤로 읽어봐도 아이들이 그렇죠. 조금은 빨리 기는 것에 도움을 주는 거지 걷는 것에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그죠? 그리고 후에 서서 걸을 수 있는 것에 기초가 된다라는 거. 나머지 언급 안 됐고요. 빨리 걷는 게 아니라 빨리 기는 거죠 라고 해서 정보 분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급의 독해 3은 문제 먼저 읽고 보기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포인트 집어가면서 가야 되는구나. 보기를 먼저 읽어야 된다는 이유는 뭐예요? 단어를 몰라도 스킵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모르는 단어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보기가 있는지를 확인하면 모르는 단어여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단어는 사실은 많이 알수록 굉장히 나에게 큰 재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실 제가 그냥 강의하고 넘어가도 되지만 단어를 자꾸 잡는 이유는 뭐냐면 한 번이라도 더 보시라고요. 내가 마음 먹고 단어를 외워도 금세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단어 봐, 기다. 智力는 지능이구나, 有利는 유리한 거고, 基础는 기초구나. 단어가 조금 어려워도 나 이거 기억해야겠다라고 숙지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 문제 먼저 읽어야 되죠. 绿色는 그럼 绿色가 주어가 되는 문장을 찾으면 되겠구나. 거기에서 이제 이어지는 거. 그래서 表示热情, 열정을 표시하는 건지, 사람의 마음을 心胸开阔가 좀 어려워도 쉬운 단어만 볼게요. 마음을 열어요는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제 비슷한 유사 표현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서 찾을 수 있죠, 정보를. 그리고 사람으로 하여금 이것도 安静和平, 평화롭게, 아주 좀 좋게 평화롭게 이 단어는 해석할 수 있다면 혹시 유사 표현이 나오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조용하고 고요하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건지, 觉得不快 하면 불쾌한 거죠. 불쾌하게 느끼게 하는 건지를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읽습니다. 주어, 술어, 주어, 술어 나누면서 가셔야 돼요. 연구가 보여주기를 색깔과 사람의 심리, 녹색 안 나오잖아요. 넘어가요. 일반적인 상황에서 홍색 넘어가요. 왜요? 홍색 찾는 거 아니니까요. 빨간색 찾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热情은 빨간색에 나오니까 쟤는 아닌가 보다라고 갈 수는 있겠죠. 자, 요거는 뭐 나중에 이제 5급이나 6급 가서 설명을 드리는 문장 부호기는 한데 이 分号라는 문장 부호가 나오면 내용이 나열이 돼요. 红色 얘기하고 이 문장 부호가 나오면 그 다음에 다른 색깔 얘기하겠구나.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4급에서는 결정적으로 중요하게 사용되는 문장 부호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蓝色. 왜냐면 우리는 绿色예요. 그래서 문제를 자꾸 먼저 읽으라고 하는 거야. 蓝色 필요 없어. 쭝쭝 시간도 없는데. 근데 蓝色에 이게 나오네. 이게 문제인 거예요. 왜냐하면 문제 자체가 지문을 읽어도 보기의 내용 그거 하나만 딱 나와 있어. 그러면 진짜 쉽게 답을 고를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보기 내용이 다 있어요. 热情도 나오고 心胸开阔까지 나왔어. 이럴 경우에 진짜 실수하기 쉽거든요. 여기서 물어보는 게 뭐예요? 근데 홍색이나 남색이 아닌 거예요. 녹색 나올 때까지 우리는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돼요. 왜? 녹색 묻는 거니까. 그쵸? 바로 얘 나오네요. 和平. 그리고 바로 安静和平을 한 번 더 얘기해줘요. 고민할 필요도 없어. 정답 C로 가셔야죠. 중요합니다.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자꾸 말씀을 드립니다. 보기에 나왔다고 다 답이 아니에요. 문제가 원하는 걸 고르셔야 돼요. 이걸 4급 때부터 기억을 해야 5급, 6급까지 여러분이 이 패턴을 가지고 문제를, 이것 때문에 5급, 6급 문제 틀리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 5급, 6급은 딴 세계의 문제가 아니라 어차피 같은 맥락으로 가는데 급수가 높아질수록 어휘나 아니면 약간의 문장들이 또 문제 구조 자체가 조금 어려워질 뿐이지 패턴은 같은 맥락으로 가요. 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颜色 색깔이죠. 密切 밀접하다. 表示 표시하고 나타내는 거예요. 热情 열정, 보통 형용사로 친절하다라고 쓰이기도 합니다. 자, 代表 대표하다, 和平安静 평화롭다, 고요하다. 단어 여기 멈춰놓고 계속 외우셔도 돼요. 그래놓고 아, 이거 한국말 가려놓고 이거 보고 뜻 떠올리는지 한번 자가학습으로 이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볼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얘 조금 더 제가 66번, 7번, 8번 유형을 조금 조금씩 달리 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특정으로 딱 짚어주는 게 아니라 앞에 녹색처럼 딱 녹색은 그거 찾아라가 아니라 글이 뭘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묻고 있고 보기 자체도 앞서 봤던 문제들보다 보기가 길어요. 그쵸? 그럼 이제 4급과 5급에 걸쳐 있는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차피 윗글을 설명하는 거에 대한 걸 물어보니까 보기를 먼저 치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되고 딱 봐도 어려워요. 난이도가. 그러면 나는 이거를 정확하게 그 내용이 언급이 됐는지를 조금 글자 위주로 확인을 해야겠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김없이 주어수로 나눕니다. 중국인들은 좋아합니다. 이것을 西洋蔬菜, 서양에서 오는 야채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단어 몰라도 中国人喜欢까지는 아시잖아요. 그럼 요 네 글자를 좋아하는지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몰라도 돼요. 이게 중국에서 생산됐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니까 어휘에 너무 구애받지 마세요. 그렇죠? 4급 할당된 기본 어휘만 알고 있으면 그 외에 부수적으로 더 어려운 뭐 5급, 6급 단어가 나오더라도 그 단어들을 알아야 푸는 문제는 4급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中国的蔬菜로 바뀌어요. 그럼 모두. 사실 이 또 들어가면 문장에 또 없으면 이건 틀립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반의 학생 한 명이 매운 음식을 좋아해랑 우리 반 학생 모두가 매운 음식을 좋아해. 학생이랑 매운 음식을 좋아해까지 다 나와도 많이랑 모두 때문에 이 문제가 틀린 다른 문제가 되는 거죠. 문장이. 그거 기억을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두. 근데 설마 근데 중국에 있는 야채가 모두 서양에서 들여오진 않았겠죠. 하지만 여기서 만약 그렇게 써있으면 이게 답인 거죠. 보시면 되고요. 중국의 많은 蔬菜가 원산지가 해외다, 해외에서 왔다라는 거. 뭘까? 비슷비슷한데 蔬菜가 자꾸 등장하는 거 보니까 얘는 나올 것 같고 중국어도 자꾸 등장하니까 한번 살펴봐야겠다. 주어가 일단 뭐야? 中国有很多蔬菜예요. 근데 이름이죠. 그 이름 안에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많은 蔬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시라는 글자와 양이라는 글자가 들어간대요. 이것은 뭘 설명하냐면 이 蔬菜가 최초에는 不是 아니래요. 중국에서 생산된 게 아니라 뭐래요? 서양에서 전에 들어온 거여서 얘도 마찬가지로 서양에서 들여왔다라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중국인들이 서양 蔬菜를 좋아하는지는 몰라요. 들여온 건 알고 있죠. 그리고 이것이 중국에서 생산된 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얘도 아닌 거죠. 그러면 정답은 뭐가 되는 겁니까? 모두는 일단은 안 나왔으니까 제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정답은 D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그쵸? 야채, 채소들의 이름에 이게 들어와 있다는 건 얘네가 서양의 그 원산지를 두고 있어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이런 거는 보기에서 지문에 언급된 단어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어랑 술어를 정확하게 해서 정확도 높은 걸로 답을 고르지 않으면 헷갈려서 틀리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파악을 하시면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단어 확인을 합니다. 蔬菜, 채소라는 이게 기본 단어이기 때문에 다른 어려운 단어는 실지 않고 갔습니다. 단어 확인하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쭉 저희가 훑어봤어요. 독해 그 3부분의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5급과 6급을 준비하는 중요한 발판이 되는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점점 더 이제 지문이 길어져도 사실 문제 푸는 방식은 어쨌든 문제랑 보기를 중심으로 해서 빠르게 정보를 비교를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독해 3은 그냥 머릿속에 딱, 아 그래, 보기랑 문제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보기의 내용이 나오나 안 나오나를 역으로 비교해서 가야겠다. 근데 보기가 짧으면 찾기가 굉장히 쉬워요. 하지만 아까 풀었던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걸 타는 게 아니라 그러나 하고 내용이 바뀌었죠. 그리고 두 번째 풀었던 것 같은 경우에도 보기에 있는 단어들이 지문에 다 나와요. 근데 물어보는 게 녹색이었잖아요. 그래서 녹색에 대해서 묻는 거라서, 그러니까 보기만 가지고 가기에는 위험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랑 보기를 두루두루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 이게 아닌지 긴지, 그리고 정확하게 이 문제가 원하는 걸 푸는 건지 아닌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마지막에 풀었던 문제처럼 문장의 난이도가 높고 그리고 보기가 긴 경우에는 이것이 사실상 이제 5급과 6급으로 확장될 수 있는 부분들인 거죠. 그러면 보기에 있는 단어들이 비슷한 게 막 겹쳐 있잖아요. 여기에도 들어가 있고 저 단어가 저기에도 들어가 있고, 그럼 정확하게 주어랑 술어를 나누어서 이것이 이것인지를 확인하면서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쭉 독해 3부분을 풀어봤습니다. 그런데 문제 문항수도 사실은 많은 편에 속하고요. 독해 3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막판에 조금은 더 주의를 기울이셔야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시간입니다. 다른 영역들에 비해서 읽어야 될 것들이 조금 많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 읽고 한 문제 풀리고 뭐 하나 읽고 두 문제 풀리는 경우도 있지만 이 자체가 시간을 조금은 많이 들여서 풀어야 되는 거라서 시간 엄수, 그렇기 때문에 문제랑 보기를 먼저 읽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시간 생각하고 그리고 문제랑 보기를 중심으로 해서 빠르게 읽어가면서 정보 대조해야 되겠다. 그리고 곳곳에 숨어있는 함정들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파악을 해야겠다. 이 점 정확하게 숙지하시고 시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강의가 실질적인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요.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